삼성라이온즈의 오늘 타순입니다. 김지찬과 김현준의 일, 이 번, 삼, 사, 오 번은 류지혁, 김동엽, 김재성으로 이어집니다. 자, 어느덧 삼성라이온즈의 십칠 년차 투수가 됐습니다. 삼성라이온즈의 왼손 선발 투수 백정현 선수로 이어집니다. 박정우와 박민의 일, 이 번, 김선빈, 황대인, 이창진의 삼, 사, 오 번입니다. 케이비오에서 경쟁력 있는 구속과 수직 수평 무브먼트가 장점인 내일 선발 투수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삼성라이온즈의 일 회 초 공격. 김지찬 초구를 밀어 때렸습니다. 왼쪽에 떨어지는 안타로 출루합니다. 자, 이제 그 지시를 잘 수행했던 김지찬이었고 삼 구째 파울입니다. 자, 볼카운트 원 앤 투. 스윙! 바깥쪽에 삼진으로 물러나는 김현준입니다.
사실 뭐 지금은 네일 선수의 체인지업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김현준 선수의 배트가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주자 뛰었고 높게 벗어나고 있습니다. 볼넷이 되면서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되고 있습니다. 셋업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
자, 높은 볼을 때렸고 땅볼 유격수 떨어뜨립니다. 자, 김지찬은 삼 루를 돌았고 홈으로 파고듭니다. 선취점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네, 앞선 뭐 저희 자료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지금 시범 경기 동안에 실책이 열 개였거든요.
네.
지금 한, 지금 다시 한번 실책을 또 범하면서 열한 개째 실책인데
자, 이제 싸울 수 있는 볼카운트가 됐습니다. 투 앤 투. 강하게 때렸습니다. 유격수 맞고 굴절. 이 타구 다시 한번 빠져나갑니다. 주자들이 이렇게 만루가 되고 있습니다. 김규성 쪽을 향했던 강한 타구.
포수한테 의지하는 게 좀 필요해요.
그렇죠. 자, 높게 떠 올랐습니다. 이 타구 오른쪽으로 갑니다. 우측 우익수 잡겠다는 신호 잡아냅니다. 삼 루 주자 홈으로 스타트. 공 홈으로 옵니다. 홈 승부 홈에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일 루와 이 루 사이 걸렸고 주자를 몰고 갑니다. 삼 루 주자 그대로 멈춰있고 자, 움직입니다. 홈으로 파고들고 자, 주춤주춤거립니다. 홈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몰고 가면서 태그 아웃으로 물러납니다. 일, 이 간에서 시간을 끌었고 약간 좀 지체됐던 상황. 자, 이 주루 플레이에서 여러 장면들이 있었습니다.
사실 뭐 주루 플레이에서의 아쉬움보다는 지금은 이 빈틈을 파고든 이 한 점으로도 충분히 뭐 막을 수 있는 상황에 그 못 막은 기아 타이거즈의 수비진이 굉장히 아쉽고요.
그렇죠. 쓰리 투 풀카운트. 밀어냈습니다. 왼쪽을 향하는 타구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긴 승부 그리고 안타로 출루까지 성공하는 리드오프 박정우입니다. 자, 결과를 만들어낸 첫 타석입니다. 컨택 능력을 이제 보여줬던 안타. 무사주자는 일 루. 타석은 박민입니다. 볼 옆으로 튀었고 박정우가 여유있게 이 루까지. 자, 이 루 밟고 이 루에서 멈춥니다.
들어 올렸습니다. 이 타구는 뻗어갑니다. 왼쪽 계속 갑니다. 좌익수 뒤로 담장 바깥에 떨어집니다. 타격이 되는 장타를 때려낼 수 있는 박민. 타이거스 팬들의 기대감이 높아지는 한 방입니다. 따라붙는 기아 타이거스입니다.
어, 대단하네요. 엔트리에 들어가지 못하더라도 그 아쉬움을 날려버렸어야 되는데 일단 박민 선수는 본인 역할 해줬습니다.
자, 그리고 김선빈 특유의 또 컨택은 안타로 이어지는 첫 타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황대인 땅볼 유격수 한번 떨어뜨려 놓습니다. 잡고 던집니다. 일 루 타자 주자는 처리해냅니다. 정타도 꽤 많이 지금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사 구째를 밀어냈습니다. 오른쪽으로 뻗어갑니다. 우중간 갈라냅니다. 이 타구는 적시타, 동점 주자를 홈까지 불러들입니다. 타이거즈의 빛과 소금 같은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창진의 적시타입니다. 들어 올렸습니다. 중견수 김지찬 잡아냅니다. 풀카운트. 김호령 바깥쪽 골라냅니다. 볼넷. 그렇죠. 한승택 선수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낮은 볼에 배트 따라 나왔습니다. 스윙입니다. 들어왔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한승혁, 아, 한승택 선수를 돌려보내면서 점수는 삼 대 삼. 백정현 선수가 석점의 대가로 일 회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원투의 카운트. 높은 볼을 끌어당겼습니다. 일 루수 맞고 굴절됩니다. 김규성 일 루까지 살아나갑니다. 포구를 하지는 못했습니다. 자, 번트를 댑니다. 초구부터 번트. 자, 잡고 던집니다. 일 루 공보다 빠르게 들어갑니다. 박정우 선수가 자신이 어떤 선수인지를 또 한번 보여줍니다. 이 구째 들어왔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유리한 카운트 이후에는 백정현 선수가 승기를 잡아요.
음, 자, 쓰리 투 풀 카운트. 자, 이 루 돌아갑니다. 걸렸고 이 루에서 세이프. 그러나 세이프. 자, 타이밍이 늦었지만 이 루에 살았습니다. 와, 지금은 김규성 선수가 완전히 걸렸던 상황이었는데
지금 타이밍상으로는 아웃이에요. 그런데
맞아요. 세이프 판정이 이뤄졌는데 비디오 판독이 신청됐습니다.
지금은 뭐 완벽하게 중심을 빼앗긴 김규성 선수, 어, 네, 현상이 또 보이는 거죠.
음, 그렇죠. 자, 그리고 김선빈 특유의 컨택이 나왔습니다. 중견수 오른쪽에 떨어집니다. 자, 주자들은 우왕좌왕 삼 루까지 들어갔던 김규성입니다. 주자는 만루. 황대인 끌어당겼습니다. 강한 타구 빠져나가면서 왼쪽에 안타. 삼 루 주자 그리고 이 루 주자까지 홈으로 불러들입니다. 황대인이 만루의 밥상을 두 점으로 연결합니다. 황대인의 이 타점 적시타입니다.
들어 올렸습니다. 힘이 실린 타구 뻗어갑니다. 중견수 뒤로 갑니다. 다다다다 쫓아갑니다. 중견수 잡아냅니다.
어,
스피드를 원했던 김지찬의 수비. 자, 타석은 이제 김석환 선수로 이어집니다. 스윙.
대부분 커맨드가 우타자 좌타자 몸쪽으로 파고든다는 거거든요.
네, 자 지금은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을 잡아냈습니다. 선두 타자 이성규, 육 번 타자. 힘을 실어보냈습니다. 좌중간에 떨어집니다. 좌중간에 깊숙한 코스 이성규 일루 밟고 이 루에 도전합니다. 공도 이 루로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선두 타자 이 루타 이성규입니다. 첫 타석의 희생타, 두 번째 타석에는 이 루타. 자, 올해 시범 경기도 시범 경기에 이성규
주자를 홈으로 불러들이지 않기 위해서 본인 스스로가 자꾸 그 부담감을 쌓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볼넷을 내주고 있습니다. 삼 구 번트를 댔습니다. 파울입니다. 타격 자세 컨택합니다. 파울. 바깥쪽 들어왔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지금은 각이 짧은 변화구를 활용하면서 삼진을 만들어냈거든요.
때렸습니다. 밀어낸 타구 중견수 왼쪽으로 갑니다. 중견수 잡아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 밀어냈습니다. 약간 짧게 떨어질 수 있는 타구입니다. 좌익수 쫓아갑니다. 오! 유격수 김규성이 나타납니다. 넓은 수비 범위로 이 타구를 건져냅니다. 세 번째 아웃카운트, 이렇게 득점 없이 공격 마감됩니다. 두 번째 투수는 최하늘 선수입니다.
확실하게 이제는 리그에 적응한, 그렇기 때문에 최하늘 선수가 그런 욕심만 조금 버린다면 훨씬 더 안정감 있게 될 것 같아요.
자, 배트가 돌았습니다.
역시 비슷한 코스의 보더라인 투구가 되기 때문이에요.
오,
근데 그런 부분을 최하늘 선수는 활용할 수 있는 선수예요. 코치나 감독이 기대하는 것도 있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시원시원한 투구,
오, 삼진까지 잡아냅니다. 박진만 감독의 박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느 코스에 던져도 잡을 수 있다. 이 자신감이 상당히 좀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순간에 던질 때 공을 때리는 듯한 느낌이 좀 드는 피칭이었습니다.
힘을 좀 들이지 않는 투구, 어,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삼 구 바깥쪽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K, K, K. 오 회 말 최하늘 선수가 기아 타이거즈 상대로 기록한 성적입니다. 이제 왼손 투수 이재익 선수가 마운드를 이어받습니다.
역시 뭐 이재익 선수가 안정감 있는 이 제구가 뒷바탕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제구는 불리한 카운터에서의 승부를 아웃카운트로 바꿔내는 땅볼 유도가 됐습니다.
불펜에서 이재익 선수, 이승현 선수 뭐 많잖아요.
그렇죠. 자, 왼쪽으로 밀어내면서 박정우 선수의 또 하나의 안타가 됩니다. 삼 안타 경기의 박정우.
이 구째 밀어냈습니다. 박민의 타구 오른쪽에 떨어집니다. 우측에 안타. 박정우 이 루 밟고 삼 루까지 두 베이스 여유있게 내달립니다.
감독의 마음이 정말 뭐 순간순간 바뀌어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 바깥쪽 스윙 떨어뜨리면서 삼진으로 아웃카운트 가져옵니다. 중요한 아웃카운트를 스스로 만드는 이재익 투수입니다. 자, 투수 교체 이어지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이재익 선수가 내려가고요. 다음 투수는 오른손 이승현 선수로 교체가 됐습니다. 삼 점 육공의 평균 자책 사 승 사 패 십사 홀드. 풀카운트. 결과 들어올렸습니다. 출발합니다. 계속 갑니다. 아직도 갑니다. 담장 바깥에 떨어집니다. 타이거즈의 파워히터, 파워는 황대인입니다. 대인의 장타력 챔피언스필드에서 어제 이어서 오늘도 또 한 번 이어집니다. 황대인에게 기대했던 모든 것이 오늘 경기 이어집니다.
본인의 스윙을 했다는 거. 그러니까 거기에서 오는 어, 본인의 결정이기 때문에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인정해야 됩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이어지는 최원준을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이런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투구 밸런스 잡는 것뿐만이 아니라
자, 높게 뻗어갑니다. 이 타구는 멀리 갑니다. 계속 가는 타구 담장 무너뜨립니다. 김석환에게 기대했던 장면도 오늘 경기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한 점 더 멀어집니다. 김석환도 홈런을 때려냅니다. 강하게 때렸습니다. 뻗어갑니다. 왼쪽 기다리면서 좌익수 원아웃입니다. 자, 여기에서 삼성 라이온즈는 투수 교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승현 선수가 마운드를 내려갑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다음 투수 최성훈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삼 구째 땅볼 일 루수 막아놓습니다. 베이스 밟고 두 번째 아웃카운트를 잡아냅니다. 투 앤 원의 카운트 때렸습니다. 빠져나갑니다. 오른쪽에 안타. 김규성 선수의 안타가 나오고 있습니다. 삼 구째 바운드볼. 자, 주춤하다가 이 루까지 한 베이스를 김규성 선수가 얻어내고 있습니다.
초반까지는 네, 구속을 끌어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이제 변화구의 위력도 더할 수 있을 텐데, 자, 자신이 가진 무기들을 잘 배합하면서 최성훈 선수가 이닝을 끝내고 있습니다. 자, 기아 타이거즈가 한 점을 더 멀어졌습니다. 장필준 선수로 교체된 삼성 라이온즈의 마운드입니다. 팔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이고요. 육 구째 땅볼 삼 루수 끊어냅니다. 일 루 정확하게 던집니다. 이 구째를 때렸습니다. 가볍게 중견수 앞에 떨굽니다. 첫 타석만의 안타. 꽉 찬 카운트. 바깥쪽 움찔했는데 벗어납니다.
타자가 칠 수 있는 구간에서는 거의 포심 패스트볼로 공이 오거든요.
자, 땅볼이 됐습니다. 더블 플레이볼 이 루 거쳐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입니다. 자, 이렇게 한 번에 두 개 아웃 카운트가 올라가면서 위기를 벗어난 장필준 선수가 됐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투수는 전상현 선수로 교체가 됐습니다.
자, 전상현의 초구를 받아 때렸습니다. 높게 떠 오른 타구. 자, 중견수가 거의 제자리 약간 이동하면서 잡아내고 있습니다. 구속 대비 위력이 타자에게 또 가장 좋은 투수다라는 평가를 받는 선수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라이징 패스트볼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효과가 조금 있어요.
네. 어, 이번에도 높게 떠올랐고 물러서면서 잡아내고 있습니다.
이 기아 타이거즈의 중간 불펜 기대가 됩니다.
자, 높게 뻗어갑니다. 계속 가는 타구 멀리 갑니다. 중견수 뒤로 중견수 타이거즈의 중견수는 김호령입니다. 자, 이렇게 경기의 마지막 아웃카운트, 시범 경기의 마지막 아웃카운트였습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구 대 삼으로 승리를 거둡니다.